오늘은 초음파 앨범 꾸미기를 해보려고 해요. 꾸미기를 하려면 스티커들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직접 가가지고 조금 예쁜 것들을 사고 싶어가지고 교보문고에 있는 핫트랙스 가가지고 제가 스티커들을 구매해왔고요. 임신과 출산 관련된 거는 인터넷에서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두 군데에서 제가 구매를 해봤습니다. 너무 신기하다. 이거는 주스 스티커고, 이런 거 괜찮다. 귀엽죠? 초음파 앨범 꾸미는 영상이나 블로그를 많이 찾아봤는데 엄청 감성감성하게 꾸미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또 헤이진이 아니겠습니까? <laughs> 저는 장난감으로 이렇게 나온 요걸 가지고 초음파 앨범을 꾸며보려고 해요. 얘가 엄청 삥꾸삥꾸하고 막 반짝반짝 난리 났잖아요. 제가 원래 이런 거를 좋아하기도 하고 저는 갬성갬성이 아니라 완전 블링블링하게 초음파 앨범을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랜만이다. 60 다이어리 완전 오랜만이잖아요? 투명이네. 오, 여기 스티커도 있네. 스티커도 들어있어요. 그리고 얘는 다이어리 속지. 대박, 이런 것도 예쁘다. 이런 것도 괜찮죠? 오늘 꾸밀 거는 제일 처음 충충이한테 제가 이걸로 서프라이즈를 했었잖아요. 5주차 때 제 첫 초음파 사진이거든요. 얘랑 처음으로 했던 제 테스트기를 여기다가 꾸며볼 겁니다. 주머니도 있네. 뭔가 이걸 붙이지 않고 여기다 넣어놔도 되겠는데? 이렇게. 이렇게? 뭔가 느낌 있다. 느낌 있지 않아요? <laughs> 그래, 잘라. 좋아.
<laughs> 뭔가 너무 오랜만에 하는 거라서 잘 꾸몄는지 안 꾸몄는지는 모르겠지만 진짜 완전 제 스타일이에요. 요거는 제가 테스트기를 했던 날 충충이가 자고 있을 때 몰래 찍은 사진이거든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꾸며볼게요. 다음! 여보, 이리 와보세요.
응?
오늘은 편지 쓰는 날이에요. 어? 갑자기 생각났어. 쭈니가 옛날에는 나한테 편지 많이 써준 것 같은데?
협박에 못 이겨.
하나만 읽어보자 우리.
싫어.
왜요?
싫어. 그런 게 어딨어.
왜요?
그런 게 어딨어.
여기 떠요. 그건 아니지롱.
아니네.
여기 띠로. <laughs> 아 잠깐만, 알았어 알았어, 잠깐만 기다려봐.
너 하기만 해봐. 가만두지 않아.
부끄러우신가요, 쫑쫑띠?
프라이버시요.
있잖아.
나 아닐 텐데? 맞아?
딴 남잔가? 내 사랑 혜진이에게.
어허허허허. 버려야지.
<laughs>
종이 비행기를 만들어서. 오.
요렇게 꾸미는 거야. 이 12월 9일 날 내가 처음 테스트기하고 여보 자고 있을 때 찍은 거, 처음 5주차 때 내가 초음파 봤던 거. 충충이한테 처음으로 내가 알려준 날 충충이 사진도 뽑아왔어.
오.
그리고 우리가 처음으로 아가의 심장 소리를 들었지만 울지 않았던 충충이의 그 날을 기억하기 위해 내가 이거를 뽑아왔어.
아니 왜 울어? 좋은 날엔 웃어야지.
자, 그리고 편지를 쓰는 거야. 자상한 아빠들은 벌써 이제 초음파 때부터 토토야, 아빠가 너를 알게 되어 너를 만나게 되어 어쩌고저쩌고저쩌고 이렇게 많이 한대.
응. 응. 응.
그럼 이제 쓰면 돼.
아빠가 미안하다. 그런 아빠가 아니라서 미리 미안하다. 잠깐만, 연말. 이건 너무 봄인데?
그거 괜찮네.
난 하트.
하트?
사랑을 담아. 오씨.
원숭이야?
<laughs> 이거 따야 돼. 이거 닦아.
응. 오, 깨알같이 꾸민다잉? <laughs> 잘하네. 신중, 신중. 이때 표정 뭔가 좋아. 여보 찐웃음이야. 얼굴에 굉장히 좋으면서도 당황과 뭔가 여러 가지 오묘한 표정이 섞여 있어. 재밌지?
응.
나름 재밌지 않아? 여보가 뭐라 했지? 개구라치지 마? 구라치지 마? 개구라였어, 구라였어?
구라치지 마 아니었어?
개구라치지 마 아니었어? 아, 영상 있지 않아?
자, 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따라란 따라란.
개구라치네!
<laughs>
개구라치네!
그럴만했어 근데.
크게 써야지. 개구라치네. 여기다 애기한테 편지 쓰라니까 왜 스티커만 잔뜩 붙이고 있어?
붙이다 보니까 막. <laughs>
뭐라고 썼어? 안녕 토토야. 우렁찬 심장소리에 깜짝. 끝이야?
이거 들어본 사람들만 알아. 심장 소리를.
그러니까 이게 끝이야?
아.
개구라치네 강조. 개구라치네 강조하기.
이래서 글을 쓰고 꾸며야 되는 거구나.
그래?
이제 보니.
짜란.
내가 좀 더 화려하게 잘 꾸민 것 같지 않아?
아니.
이게 먼저.
1번.
응. 호이.
오!
오,
오, 잘 꾸몄어.
오, 쩔어. 오, 오, 좋아가지고 막 떨어. 오, 토토 막 좋아가지고 지금 막, 오, 잘 꾸몄어요, 아빠. 오.
다음! 야! 일로 와봐. 토토 아빠. 일로 와, 빨리. 짜란! 오늘은 쭝쭝이와 사이좋게 토토의 애착 인형을 만드는 날이에요. 여기 보면은 토끼랑 곰돌이가 있거든요. 토끼랑 곰돌이를 하나씩 만들 거예요. 쭝쭝이랑.
채우기만 하면 되는 게 아니구나.
이거를 다 이제 꼬매가지고 여보가 치우면 돼요.
뭐야? 바늘을 어떻게 하는 거야?
한숨이 먼저 나오네.
이거 왜 이 시간에
가서 반지꼬리 좀 가져올래? 또 저희가 기술과 가정 세대 아니겠습니까? 기가 세대이기 때문에 어렸을 때 저희가 바느질을 또 한 땀 한 땀 초등학교 때 했었거든요. 어? 나 젊어. 한 번에 꼈어요. 혜진이 눈이 아직 좋아요. 왜냐면 라식했거든요.
제정신 아니다.
붙여서. 맞아? 봐봐.
뭘?
여보 어디 꼬매?
응.
아! 거기를 꼬매래?
응. 바보래. 설명서를 안 읽어 이렇게.
1번, 2번을 거꾸로 했다고 생각하지 뭐.
잠시 후.
쭝쭝이의 바느질 실력 좀 볼까? 어? 이게 뭐야? 여보. <laughs> 이걸 이렇게 한 게 아니야?
얘 이렇게 해야지 얘가 볼륨이 생길 거 아니야.
괜찮지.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그지?
어라가서 서울로 <laughs> 팔 이렇게 돼 있고 팔 막 이렇게 돼 있고.
<laughs> 토토가 나중에 우리의 이런 노력을 알까? 우리 엄마 아빠가 이렇게 나를 기다리고
엄마! 엄마 저거 다 줘. 엄마 저리 가.
저리가? 저리가 좀 킹받네.
엄마 못생겼다.
네가 더 못생겼어.
엄마 막말해.
<laughs> 네가 뭔 여기 박았어요.
엄마 이상해.
뭐야, 빡빡빡빡빡빡빡빡. 아니야. 빡빡 뭔.
빡빡은 이거 아니야. 빡빡.
진짜. 너 씨, 내가 여기 정교 했는데 장난하지.
빡빡빡빡.
여보, 여기가 아파. 여기가 아프다고.
아, 왜 때려?
짜증나. 다음. 짜란. 코끼리 같아. 이것 봐. 코끼리 같지?
만주.
<laughs> 무슨 반지.
비키 비키.
아, 대박. 이거 어떻게 이렇게 됐냐? 비키니야, 여보.
그리고 잠시 후.
이거 뭔가 이상하지?
너 뭔가 여기가 뒤틀렸는데? 너 반대로 했어.
망했어요. 원단이 뜯어지고 있어요. 또 잘못 꼬맸어. <laughs> 또 반대로 꼬.
이쯤 되면 팬티를 만들기 위한
아, 나 진짜 왜 그러냐?
좋았어.
그냥 우리 같이 토끼 하나를 완성하는 건 어때? 귀를 꼬매줄게, 내가. 응. 여긴 하지 마.
여기를 남겨놓고 이렇게 뺀 거야.
그래, 이 정도는 할 수 있지 않을까?
그치. 사람이면.
<laughs>
짜란! 귀여워. 이렇게 토끼 귀예요. 귀엽죠? 짱귀. 우와, 몸통 다 했어? 잘한다.
제 얼굴에 귀 붙여.
내가?
응.
아, 이런 중요한 건 안 돼. 다리는 꼬매줄 수 있어도 그런 중요한 거는 아까 해보니까 하면 안 되겠다. 귀여워.
모양이 안 잡혀.
드디어 솜을 넣어봅니다. 웃기게. 아, 귀여워. 너무 귀여워. 준아, 짱 잘했어, 진짜. 이게 원래 하루 만에 만드는 게 아닌가 봐. 제가 봤을 땐 이거 3박 4일 코스 같아요, 여러분. 이거를 하루에 만드... <laughs> 야! <laughs> 쥐잖아! 그건 쥐야. 생쥐잖아. 귀여워, 요거. 이렇게만 해도 너무 귀엽다. 내가 꾸며볼게. 짜란! 오, 카메라에 엄청 귀엽게 나온다. 하지만 자세히 보면 여기 이렇게 엉망진창이라는 거. 다리 갑니다. 여보, 빨리 와봐. 다 했어. 드디어 완성을 했습니다. 비록 다리가 굉장히 <laughs> 짝짝이야.
디테일은 좀 떨어지지만.
우리 토토가 태어나서 이렇게 안고 잤으면 좋겠다. 애착 인형처럼. 토토의 애착 인형 만들기 끝. 안녕.